한국은행 총재가 주택가격이 고점 대비 30%까지 하락하는 건 별 문제가 없지만 그보다 더 떨어지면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내부 검토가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또 올해 2월 금통위에서 당시 주택가격이 한두 달 사이 18%나 떨어져서 곤란하다는 인식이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이 총재는 최근 국회 기획재정위 국정감사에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또 금방 위기가 오는 것은 아니지만 문제가 되기 때문에 저희가 작년 11월 PF 사태 이후 경착륙을 걱정했다고 했습니다. 불가피하게 금리를 올리게 될 경우 가장 걱정되는 건 부동산 PF라며 부동산 PF는 금융기관과 연결돼 있어 금융 안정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서울 일부 집값이 올라가는 것은 통화정책으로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했으며 가계부채가 늘어나는 것은 최선을 다해 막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최근 국제신용평가사 피치가 올해 한국의 경제성장률을 1%로 전망한 것과 관련해서 이 총재는 올해 경제성장률이 1%까지 떨어질 가능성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올해 성장률 전망치가 1.4%로 잠재 성장률보다 낮다는 지적에 대해서는 현재 잠재 성장률보다 낮기 때문에 경기 침체기인 것은 맞다고 진단했습니다. 무리해서 대출받고 집을 사는 영끌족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경고했습니다. 현재 기준금리를 6회 연속 동결하는 상황에서 향후 기준금리가 인하될 것이란 생각에 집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늘어났다며 이런 경향이 지속되면 안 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